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명의 샘 샘터지기 최도숙입니다. 생명의 샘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중요한 주제들을 함께 생각해보는 샘터지요. 여러분 많이 오셔서 함께 생각을 나누면 좋겠어요. 오늘 주제는요, 하나님이 계시는 증거가 있나요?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계시는 증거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증거는 놀랍게도 내 안에 있어요. 인간의 종교 본능이죠. 사람이 금수와 다른 점이 여러 가지 있지만 현저한 것은 사람에게는 종교성이 있다는 것이죠. 동서고금을 물론하고 어느 사회나 문화 가운데 종교가 없는 것은 없었잖아요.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처럼 사는 사람도 막상 위급한 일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숭배하려고 하고 그 대상을 동경하는 마음은 부인할 수가 없겠지요. 사실 인간 속에 종교성이 있는 것은 하나님 계시다는 걸 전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둘째로 우리 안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또 있는데요. 그것은 양심이에요. 물론 어떤 때 우리는 이 양심이 마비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완전하게 마비되는 경우는 없죠. 아무리 약한 사람이라도 한 구석에는 선악을 분별할 수 있지요. 선한 일을 할 때 마음이 기쁘고요. 악한 일을 하면 얼굴이 벌써 경직되고 불안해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양심을 새겨놓은 분이 누구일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인간이 이 양심의 법을 따라서 살아갈 때 행복하고 양심의 법을 따라가지 않을 때는 우리는 언제나 불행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게 사실이에요. 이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증거 말고 밖에 있는 것을 또한 나눠보도록 해요. 우리가 사는 우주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나타내는 증거예요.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인과의 법칙을 생각해 봅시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결과가 있으면 반드시 원인이 있지요. 세상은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 있지 않아요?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이 거대한 우주도 이 우주를 존재하게 만든 원인이 있다고 보아야 타당할 것입니다. 그 우주를 있게 한 원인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원인이 하나님이라고 결론 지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위대하고 정교하게 우주를 있게 할 수 있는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죠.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말 이 우주의 집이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 지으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증거하고 있지요. 이 우주를 다른 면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이 우주의 현상을 자세히 보면 매우 복잡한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안에 자세히 보면요, 조직이 있고 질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태양계에도 이러한 조직이 있지요. 태양계 안에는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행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행성들은 일정한 궤도를 따라 일정한 속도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과 질서는요, 큰 물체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질을 분석하는 과학자들은 분자를 원자로 분석하고 그들에 의하면 원자 속에는 양자가 있고 그 양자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전자가 있다고 말해요. 마치 작은 우주와도 같지요. 이러한 물체들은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모두가 질서가 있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현상을 살펴보면 모든 것에 계획된 디자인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꽃 한 송이를 자세히 살펴보아도 정말 놀라운 솜씨로 디자인된 것 같아요. 새 한 마리를 보아도 나비 한 마리의 구조와 색깔을 보아도 아름답고 그 기능을 볼 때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며칠 전에 허브 마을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곳에 식물원이 있었는데 그곳을 들어가자마자 냄새와 그 황홀한 꽃들을 잘 자란 모습들을 보고 탄성이 저절로 나왔어요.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제가 저절로 생겼다라고 말한다면 저를 정신병자라고 취급할 거예요. 하물며 이 오묘하고 질서정연한 대우주를 보고서 우연히 생긴 것이다 라고 말한다면 분명히 정신병자 취급받을 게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우주가 어떻게 된 건지 나는 모르겠다는 불가지론자들이며 또 다른 하나는 이 모든 것이 저절로 그리고 우연히 되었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계시는 것을 어떻게 부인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증거들이 항상 내 안에 종교심으로 양심으로 나타나 있고요. 밖으로는 우주와 우주의 질서와 디자인을 보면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겠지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